네, 안녕하십니까. 부부카의 이명균입니다. 오늘 소개시켜드릴 차량은 쉐보레 트래버스입니다. 3.6 AWD 프리미어 등급이 되겠습니다. 판매가는 2,400만원에 매장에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제원 보겠습니다. 2020년 2월에 최초 등록했고요. 2020년형입니다. 연료는 휘발유를 사용하고요. 색상은 흰색 바디입니다. 주행거리 97,000km를 주행한 트래버스가 되겠습니다. 상세 사진 볼게요. 정면 측면이고요. 뒤쪽 측면, 정면 모습, 후면 모습 되겠습니다. 네, 휠과 타이어 이렇게 생겼고요. 엔진 모습, 앞좌석 전체의 모습이 되겠습니다. 네, 계기판 모습이고요. 여기 97,000km 이렇게 키로수가 나와 있습니다. 자, 미션봉 모습이고요. 키는 두 벌이 존재합니다. 자, 앞좌석 모습, 네, 앞좌석, 네, 뒷좌석 독립된 시트고요. 네, 핸들 모습입니다. 이거는 센터 fascia 모습이고요. 버튼 시동키 보이고 있습니다. 네, around view가 이렇게 구현이 되고 있습니다. 네, 뒷좌석, 후석 통풍구가 아니고 요거는 이제 뒷좌석의 공조기를 단독으로 조절할 수 있는 버튼이고요. 열선 시트 이렇게 있습니다. 네, 요거는 설정 모습이고요. 네, 요거는 손따가 이렇게 있습니다. 그리고 요거는 크루즈 컨트롤 모습이 되겠고요. 네, 이거 룸미러 모습입니다. 네, 이거는 전동 트렁크 모습이죠. 자, 성능점검 기록부입니다. 용도 변경 이런 건 있음이에요. 법인에서 렌트로 잠깐 이용했습니다. 어디에나 교체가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이고요. 자동차 세부 상태, 원동기 변속기는 양호 없음 적정 모두 좋게 받았습니다. 동력 전달장치 외에 네 가지 항목 보시면 all 양호를 받은 차량이 되겠습니다. 크기가 듬직한 차량입니다. 트래버스라고 할 정도로 버스만한 차다. 그래서 트래버스라고 그런 말도 있고요. 거의 카니발급으로 듬직한 차량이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네, 본 차량에 관심 있는 분께서는 부부카 저 이명균 팀장 찾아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